7월 26일 오전 10시 2분 서울 송파구에 자리한 대한배구협회 기자회견장이 유례없는 팽팽한 공기로 들끓었다. 형광조끼를 입은 스태프들이 플래시 자제 피켓을 들고 뛰어다녔지만 카메라 셔터음은 눈 덮인 산맥의 눈보라처럼 퍼져나갔다. 그리고 무대 중앙, 짙은 남색 정장 차림의 오한남 회장이 마이크를 잡는 순간 숨을 삼키는 소리까지 생중계로 송출되는 듯 했다. 협회는 공정성, 그리고 국가적 이익이라는 두 축을 동시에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다영, 이재영 선수에 대한 징계 해제 여부는 곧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27초 남짓한 이 선언은 곧바로 팬 커뮤니티 서버를 폭주시키며 연쇄 반응을 일으켰다. 누군가는 무기한 퇴출이라 적힌 징계 공문 캡처를 다시 퍼나르며 용서 없는 정의를 외쳤고, 다른 누군가는 유럽 리그에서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던 이다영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올려 실력은 국경도 논란도 넘어선다는 댓글을 달았다. 양극단 댓글 전쟁은 채 30분도 안 되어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두 자매의 이름으로 뒤덮었고 그 뒤에 노한남 세 글자가 따라붙었다. SNS가 들끓는 동안 TV 세트 앞에 앉은 배구 마니아들은 점점 복잡해지는 마음을 다독이느라 리모컨을 손에서 놓지 못했다. 2025년 현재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은 포스트 김연경 시대로 들어섰다. 카리스마 넘치던 주장 언니가 국가대표 유니폼을 벗은 후 세터라인은 리더십 부재를 호소했고 공격진은 결정적 순간마다 네트를 때리거나 라인을 벗어났다. 세계 랭킹은 10계단 넘게 내려갔고 감독 교체 카드까지 던졌지만 분위기는 바닥을 찍은 채 반등할 기회를 찾지 못했다. 이 와중에 유럽에서 관록을 쌓은 세터와 측면 공격수, 게다가 한때 쌍천재라 불리던 두 선수가 돌아온다면? 그건 장기말을 한 번에 장군 지점으로 옮겨놓는 반칙 같은 묘수이자 동시에 팬덤과 언론, 프레임이 가장 뜨겁게 충돌할 화약고였다. 흥미로운 사실은 오 회장의 기자회견이 열리기 이틀 전부터 이미 복귀 시나리오가 물밑에서 샘플링되고 있었다는 점이다. 협회 실무진이 선수관리 시스템에 입력한 codename은 프로젝트 피닉스. 징계 불사조가 코트 위로 되살아나는 콘셉트를 암시한다. 내부 문건에는 5가지 복귀 로드맵이 적혀 있었다. 첫째, 협회가 공식 사과를 전제로 징계를 해제하고 자매가 피해자에게 공개 사과 영상을 배포한다. 둘째, 복귀 대신 조건부 해제 실업리그에서 한 시즌 뛴 후 대표팀 선발 여부를 결정한다. 셋째, 공론화 단계 없이 곧바로 소집단, 미디어 대응은 전면 차단. 넷째, 복귀 불가 유지. 다섯째, 국가대표 선발권을 대한체육회 산하분쟁조정위원회로 넘겨 법적 중재를 거친다. 실무진 사이에서는 셋째 옵션이 가장 실효적이라는 의견이 우세했지만 미디어팀은 정보 비공개는 불씨만 키우는 셈이라며 반대를 표했다.
그 결과 오늘 기자회견이라는 여론 관측 풍선이 띄워진 셈이다. 사실 두 자매의 복귀 가능성은 이달 초부터 포착됐다. 이다영이 루마니아 클럽 올 시즌 첫 홈경기에서 11개 디그, 5개 블로킹, 51%의 속공 성공률을 찍자 현지 해설진은 한국이 다시 그녀를 필요로 하지 않느냐고 농담하듯 던졌다. 9,000km 떨어진 서울의 새벽, 이 장면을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본 한국 팬들은 찬탄과 탄식을 동시에 쏟아냈다. 이재영 또한 그리스 리그 플레이오프에서 25득점 원맨쇼를 펼치며 MVP 세리머니를 했고 경기 후 내 나라가 보고 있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 발언 역시 현지 언론과 한국 커뮤니티를 오가며 확대 재생산됐다. 한글 자막 버전 영상이 48시간 만에 조회수 120만 회를 넘겼으니 협회가 공정성과 국가 경쟁력이라는 교차로에서 머뭇거릴 이유는 점차 줄어든 셈이다. 그러나 스포트라이트가 밝을수록 그림자는 짙어진다. 학교폭력 피해자 측은 사과 한 번 제대로 받은 적 없다며 기자회견 하루 전 성명서를 내고 협회가 선수 보호만 고려한다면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다. 학부모 단체 세 곳은 전력 강화 명분으로 폭력을 덮으면 학생 선수 인권은 누가 지키느냐는 목소리를 높였고 교복 입은 고등학생 서포터즈들은 온라인 청원 사이트에 영구 제명 유지 캠페인을 개설했다. 반면 배구 레전드 출신 해설위원 A씨는 라디오 인터뷰에서 짜장면과 짬뽕은 언뜻 비슷해 보여도 국물색이 다르다. 과거 잘못은 짜장면, 지금 대표팀 현실은 짬뽕이다. 두 문제를 섞으면 맛이 변질된다며 실력 우선 입장을 에둘러 지지했다. 그 비유는 곧바로 패러디 밈으로 재가공돼 짜짬 논쟁이라는 해시태그까지 만들어냈다. 유튜브 생태계는 더욱 빠르다. 회견 3시간 뒤 스포츠 전문 채널 K서브는 두 자매의 귀환 가능성을 주제로 라이브 토론을 열었고 동시 접속자 4만 명을 기록했다. 진행자는 실시간 채팅에 올라오는 댓글 중 선수 생명을 빼앗는 것도 폭력이라는 입장과 피해자는 아직도 악몽에 시달린다는 입장을 교차 노출하며 논쟁을 제어하려 했으나 채팅창은 샵사인 실력 먼저와 샵사인 사과 먼저라는 두 해시태그로 양분된 지 오래였다. 90분 토론이 끝난 뒤 영상 조회수는 68만 회를 넘었고 광고 단가가 폭등해 MC는 이슈가 뜨거워도 지갑은 식지 않는다는 농담을 남겼다. 이 상황을 두고 미디어학 교수 B씨는 논란이 곧 화폐다. 화폐 흐름을 만든다. 엔터테인먼트 뉴스가 사회적 도덕과 경제적 이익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면 결국 이야기 구조가 얼마나 설득력 있느냐에 달렸다고 평했다. 지상파와 케이블 방송도 발빠르게 움직였다. JTBC는 자매 징계 4년, 무엇이 변했나라는 제목의 탐사 다큐멘터리를 편성했고 KBS는 학교폭력과 스포츠스타 기획 보도를 예고했다.
특히 JTBC 제작진은 유럽 현지 팀 숙소까지 찾아가 선수들의 일상을 4K 드론 카메라로 기록하며 인터뷰 대신 침묵 클로즈업 기법을 사용했다. 화면 무음 상태에서 이다영이 빨래를 널고 이재영이 팀 동료와 테이블 게임을 하는 모습을 롱테이크로 담아내겠다는 계획이다. 말보다 행동, 행동보다 표정이 메시지를 극대화한다는 연출 의도다. 방송 예정일은 징계 해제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예상되는 2주 후. 타이밍이 절묘하다면 절묘하다고 해야 할까? 마케팅 업계도 셈법이 복잡해졌다. 스포츠 에이전시 C사는 두 자매 복귀 시 CF 러브콜이 최소 8건 이상 올 것이라 내다봤다. 실내 스포츠 브랜드는 쌍둥이 서브 기술을 활용한 신발 광고 콘셉트를 미리 기획했고, 건강식품 업체는 상처도, 땀도, 다시 에너지로라는 슬로건을 테스트 중이다. 하지만 브랜드 이미지 리스크 컨설팅 업체는 정반대 의견을 냈다. 우리는 2023년 축구선수 SNS 사생활 논란 때 기업들이 받은 치명상을 잊지 않았다. 네거티브 파급은 ROI 계산식을 뒤집는다. 결과적으로 광고 시장은 선 여론, 후 계약으로 가닥을 잡는 분위기다. 훈풍이 불면 순식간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겠지만 찬바람이 계속되면 계약서는 서랍 깊숙이 묻힐 운명이다. 정작 두 자매는 침묵을 고수한다. 이다영은 그리스에서 루마니아로 리그를 옮긴 직후부터 SNS 하이라이트 영상을 올리다 지난달 돌연 굿바이 소셜 선언을 하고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이재영 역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리던 연습 브이로그를 중단한 상태. 측근은 협회 발표 전까지는 잡음을 줄이라는 에이전시 조언이라 귀띔했다. 그럼에도 루머는 멈추지 않는다. 두 선수의 물밑 합류를 염두에 둔 대표팀 전술 시뮬레이션이 이미 완성됐다는 카더라, FIVB에 공식 질의서를 보내 경기력 검증 면책을 요청했다는 카더라, 피해자에게 사과 편지를 수십 통 보냈다는 카더라. 팬들은 스크린샷 한 장, 녹취록 한 구절에 열광하며 사실 여부를 추적하기 바쁘다. 협회는 한 발 뒤로 물러난 채 절차적 정의를 강조하지만 이미 공은 여론장으로 굴러들어왔다. 오늘 기자회견 직후 오 회장의 개인 연락처가 커뮤니티에 유포되는 사건이 벌어졌고 그는 저녁 7시 기자단 단톡방에 작성 DM이 쏟아져 전화기를 꺼두겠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대신 협회는 사전 의견 청취 시스템을 가동해 72시간 동안 국민 이메일 제한을 받는다. 이 제도는 원래 지방소도시 체육회에서 준비하던 투명 행정 모델인데 전국 규모 이슈에 첫 적용되는 셈이다. 첫날 접수된 메일이 5만 통을 넘어 파일럿 서버가 다운되자 IT 파트너사는 디아블로 신규 서버 오픈급 트래픽이라며 서버 증설을 약속했다.
이제 관전 포인트는 시간이다. 파리 올림픽 예선 엔트리 제출 마감일은 8월 둘째 주. 협회가 늦어도 다음 달 초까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면 대표팀은 이진 세터 체제로 대회를 맞아야 한다. 이미 일부 코칭 스태프는 만약 자매가 합류하면 전술 80%를 갈아엎을 수 있다며 거리낌 없이 기대감을 표출했다. 두 선수의 팀 합류 직후 기관차 세리머니 연습 영상까지 비밀리에 촬영됐다는 소문도 돌았다. 반대로 복귀가 무산되면 협회는 학교폭력 근절 모범 사례로 칭찬받겠지만 성적 부진이 이어질 경우 국가대표 경쟁력 포기라는 비난과 마주해야 한다. 양자택일이 아니라 양날의 검이다. 여기에 국제배구연맹 FIVB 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관계자는 선수 선발은 각국 자율이지만 징계 이력 선수 복귀 절차가 적절했는지 모니터링하겠다고 밝혔다. 만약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판단되면 대표팀은 국제대회 엔트리 등록이 지연될 수도 있다. 사실상 세계연맹이 준 최후 통첩인 셈인데 협회는 규정을 숙지하고 있다는 짧은 답변만 반복한다. 이 또한 팬들 사이에서는 FIVB 눈치 보느라 발표 지연이라는 추측으로 번지고 있다. 현재 여론 지형은 매일 바뀐다. 오늘 아침만 해도 징계 유지 의견이 우세했지만 오후 들어 대표팀 하이라이트 영상이 포털 메인에 걸리자 실력 우선화 댓글이 역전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대한민국 여자 배구 명장면 플레이리스트를 밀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팬들에게 과거 두 자매의 슈퍼세이브, 백어택 장면을 떠먹여주는 중이다. 조회수가 늘어날수록 복귀 분위기는 힘을 얻게 마련이다. 데이터마저 편에 서는 세상이라면 감정이 데이터 위에 올라탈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 물론 마지막 퍼즐은 피해자와의 화해다. 두 자매는 물리적 보상이나 공개 사과를 두 차례 시도했으나 피해자 측이 진정성을 느끼지 못했다고 밝혀 무산된 바 있다. 협회가 이번에 복귀를 허용하려면 실제 치유 과정을 증명하는 제3자 검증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스포츠인권재단은 중재 전문가를 투입해 비공개 화해 절차를 도울 의향이 있다고 제안했고, 심리상담센터 연합회는 공동 치유 프로그램을 제시했다. 이 제안이 실현되면 선수 복귀 모델이 아닌 가해자 피해자 동시 회복 모델이라는 전례 없는 케이스가 탄생할 수도 있다. 다만 그만큼 절차가 복잡해지고 협회가 감수해야 할 행정 부담도 커진다. 모든 상황을 종합하면 회장이 오늘 던진 27초 발언은 빙산의 일각이었다. 그 아래엔 복잡한 노선도와 갈등 지도, 그리고 시간표가 촘촘히 깔려 있다.
징계 해제가 결정된다면 두 자매는 가을 대표팀 소집 훈련부터 합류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 KOVO 컵대회 시범 출전, 국내 팬 미팅, 다큐 방영, 광고 촬영, 그리고 파리 예선까지 일정이 눈 깜짝할 사이에 꽉 차게 된다. 반면 해제가 무산될 경우 국내 리그 진입이 막힌 두 선수는 다시 유럽행 비행기를 타야 하고 협회는 반성과 제도약 슬로건을 내세워 젊은 세터와 공격수들에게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힐 것이다. 어떤 시나리오든 배구판은 당분간 이들 이름을 벗어나기 어렵다. 결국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멈칫한 채 전광판 마지막 숫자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 한편에서는 눈물과 포옹이, 다른 한편에서는 분노와 실망이 동시에 터져나올 것이다. 그것이 스포츠가 가진 양면성이다. 누구는 실력에 환호하고 누구는 기억 때문에 등을 돌린다. 하지만 두 감정이 충돌할 때마다 우리는 스포츠가 단지 승패를 넘어 인간의 서사와 윤리를 시험하는 거대한 무대라는 사실을 새삼 깨닫는다. 이번 논란도 예외가 아니다. 이다영, 이재영 자매가 다시 코트 위에 서든 플래카드 속 사진으로만 남든 한국 여자 배구는 이 갈림길을 통과한 뒤 전혀 다른 얼굴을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극적인 변곡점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다.